이게 이발을 하다 보니까 손목에 안 좋아가지고 손목에 터널 증후군? 네, 그런 게 와가지고 테이핑을 꼭 해줘야 됩니다. 테이핑 잘 할 줄 몰라가지고 하다가 풀리는 거 아닌가? 네, 이렇게 손목 테이핑 다 했고 오늘은 주짓수 vlog 찍을 겁니다. 사실은 주짓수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작년 9월부터 했거든요. 했는데 하게 된 계기는 사실 그 작년에 이별했거든요. 이별하고 이제 잊으려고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뭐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굉장히 하여튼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정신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지금 좀 늦었는데 지금 바로 빨리 가볼게요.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웹미팅 있습니다. 자, 뛰어주세요. 같이 도와주세요. 자, 우리 몸풀기로 일단 사이드에서 시작할게요. 사이드에서 상대방이 자, 눌렀을 때부터 시작할게요. 이제 밑에서 이제 몸풀기로 눌렸으면 이제 내가 취해야 될 자세는 요 팔은 나와 있지 말고 그대로 그냥 팔꿈치 매트, 그리고 상대방 골반 딱 막아줄 거예요. 막아줄 건데 이렇게 밀지 말고요. 이렇게 밀 필요는 없, 밀지도 않아요. 밀지 말고 그냥 자, 기둥 세우고 골반 막아주고 다가와주세요. 다가올 때 그냥 딱 내 손에 걸리게. 그리고 손가락 피지 말고 그냥 주먹. 그리고 이제 반대 손도 이제 어디 쓸 거냐면 이 사람이 겨드랑이 같이 겨드랑이. 내가 이제 아래로 내려가세요. 자, 아래로 내려왔으면 그대로 이제 배 깔리고 다리 깔리고. 그리고 무릎 꿇기. 우리 여기까지 요걸로 몸 풀 거예요. 파트너 잡고 여기까지. 천천히 한번 연습해보세요. 파트너 잡고 쇼. 자, 스파링 준비. 자기 파트너 손잡고 나오세요.
오, 데미지. 맞아요. 좋은 표현이에요. 데미지. 에너지도 빠져도 빠져. 자, 그만! 악수하시고요. 자, 오른발, 조금 더 하겠습니다.
자, 준비, 스톱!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유튜브 찍는데 실력이 없어.
자, 낙서하세요. 자, 몸 붙이고. 자, 조금만 보세요. 지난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엄청 승급식을 잘 마쳤어요. 잘 마쳤고 사람 많이 왔고 4주년이었고요. 그러면 일로 실력이 맞춰야 되죠. 우리 언제 받으셨죠? 일로 오세요. 네. 이제 혼자 하신 것도 이제 때가 있어요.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냥 세레모니 간단하게 할게요. 자, 숙여, 일단 숙여. 자. 자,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